Sunshine creeping through the rain. Good times playing silly games. Then you changed, was it
내 나이 20살. 꿈을 이루기 위해 나를 가꿔가는 나이. 그래서 참 즐거운 지금이다. 내가 요즘 가장 많이 듣는 말. 너 왜 이렇게 예뻐졌어? 학비 걱정, 취업 걱정 없는 설레는 대학생활 덕분이지. 가족과 처음으로 떨어져 지내는 대학생활. 엄마가 걱정하실 때마다 선물을 하나씩 보내드린다. 어제는 자격증 합격 소식을, 오늘은 장학금 받은 소식을. 학교는 내가 다니는데 엄마가 더 신나하신다. 내 삶의 희망찬 미래를 위한 지금이 좋다. 우리를 가꾸는 이곳이 좋다. 우리는 지금 부산여자대학교에서 당당한 아름다움을 꿈꾸고 있다. 오늘도 어김없이 캠퍼스를 누비는 삼총사.
There's a song that I'm hearing inside of my head, getting along just fine.
자, 오늘 우리와 같이 부산여자대학교의 청춘을 즐겨보지 않을래?
We sip on our tea and our lemonade, watching the bright blue sky.
졸업한 학생들이 직접 운영해 저렴하고 분위기도 좋은 학교 카페.
The children are laughing and dancing around.
최고의 바리스타들이 만든 한 잔의 커피로 하루를 시작해. 영남 유일의 여자대학으로 여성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는 부산여자대학교는 반세기의 세월 동안 창의적이며 예의 바른 여성 인재를 배출해온 역사와 전통이 있는 곳이야. 이런 학생들의 열정을 미리 알아주는 부산여자대학교. 신입생 특별장학금 9종류, 교내외 장학금 46종류, 국가장학금 7종류까지 총 62종류의 장학금으로 학생 1인당 평균 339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는 탄탄한 장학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꿈을 향해 달려가다 혹시 지칠 때는 없었냐고? 우리도 물론 있지. 그럴 때마다 우리를 다시 일어서게 하는 다양한 무기들이 있어. 마음을 다스리고 예를 배우고 인성을 기르는 다도 예절 수업은 부산여대만의 차별화된 인성교육 프로그램이지. 다양한 해외 교류 기회와 인턴십 프로그램 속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키울 수 있어.
해외 어학연수 지원을 통해 미국, 일본, 중국에서 영국까지 전 세계 10개국 47개 해외 자매 대학에서 보다 큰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어. 내가 꿈을 꾸면 그 꿈을 이뤄주는 대학. 나를 나답게 만들어주는 곳. 당당한 아름다움을 꿈꾸게 하는 대학. 너의 꿈도 이곳에 있어. 바로 여기 취업 실무 중심 대학. 부산여자대학교.